오늘 이렇게 먼 거리 또 짧은 거리 불문하고 발걸음 하셔주신 우리 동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하나님은 서로 사랑하라. 정말 제가 목회 끝머리에 이 질병을 만나서 내가 아프다 보니까 나와 같은 주 안에 형제들이 파킨슨이 또 고생하는 그걸 돕고 또 믿지 않는 형제들도 또 선교해야 되겠다 이런 사명을 받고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 앞으로 많은 기도와 편달을 당부드리고 모든 대소사가 주 안에서 형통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너무나 또 오늘 특별히 우리 세면의 총회장님도 오시고 또 여러분 동행하신 목사님들 정말 반갑고 감사합니다. 뭐라고 말을 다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믿음으로 결코 이 질병을 고치고 본이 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